이번에는 리페인팅을 통해 새롭게 변신한 핸콕 피규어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POP 핸콕 화이트 버전 피규어인데요. 리페인팅을 통해 선탠한 것처럼 햇볕에 그을린 구릿빛 피부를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받침대도 통일성 있게 검정색과 금색으로 리페인팅 되어 있습니다. 청순한 핸콕이 리페인팅을 통해 한껏 섹시한 모습으로 바뀐 모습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추후 경매 이벤트를 통해 필요한 분에게 양도할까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